진각종 제삼십이 대 통리원장 능원정사도 진각종의 염불수행을 융합해 조계종과 선명상 대중화에 함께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. 이지윤 기자입니다.
한국불교 밀교종단 진각종 삼십이 대 통리원장 능원정사가 선명상 보급에 진각종도 함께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. 능원정사는 어제 한국불교문화역사기념관에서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스님을 예방하고 조계종이 추진하고 있는 선명상에 깊은 관심을 표했습니다. 일상에서 수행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다양한 콘텐츠로 보급하는 게 인상 깊었다는 겁니다.
총무원장 스님 이런 그게 진정성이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참 좋은 방법이구나.
그러면서 진각종도 맥을 같이해 육자진언 옴마니 반메훔을 활용한 선명상으로 대중화에 힘을 보태겠다고 말했습니다.
저희들만의 그걸 좀 독특한 그런 걸 만, 아이템을 좀 만들어내면은 좀 신선하지 않겠나.
진우 스님은 진각종도 함께 동참한다면 염불 선명상이 현대인에 맞게 활용될 수 있을 것이라고 화답했습니다.
편안해지고 또 격한 어떤 그러한 화를 안 낼 수 있는 그런 방법이면 뭐 뭐든지 명상이지.
지난달 이십삼 일 진각종 통리원장에 선출된 능원정사는 천구백구십팔 년 밀각시민당에서 교화행을 시작으로 통리원 기획국장, 총무부장, 종의회 의원 등 종단 요직을 맡아왔습니다. BTN 뉴스 이지윤입니다.